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회복을 돕는 남자, 또 회복 중인 바르실래입니다. 저는 성인아이 문제에서 회복 중에 있습니다. 저는 그 성인아이는 몸은 어른이지만 속사람이 이제 어린아이인 사람을 말합니다. 또 남들은 평범하게 하는 일을 평범하게 하지 못하는, 쉽게 하지 못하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회복하면서 이제 이런 성인아이 기질의 사람들이 낮은 자존감, 또 인간관계를 맺고 유지하고 또 다른 사람들과 이제 관계를 맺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려움들을 이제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처리를 잘 못하고 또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또 그 외에 여러 충동들에 있어서 무력한 문제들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나눌 이야기는 뭐냐면 <clears throat> 나눌 이야기는 내가 회복을 어떤 방법까지 이제 노력을 해봤는가라는 방식인데요. 이제 요번에 할 건 조절에 대한 부분이에요. 조절은 사실 이제 제가 보는 여러 중독에 대한 책들 중에서 요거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아주 이제 대표적인 것들 중에 하나거든요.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여러 회복에 대한 이제 생각들을 할 때, 예를 들어 이제 제가 이제 성인아이에서 회복을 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몸은 어른이지만 마음이 어린아이니까 이제 삶이 항상 무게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삶을 이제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는 것들을 이렇게 조절하고, 나 이런 유형의 사람들을 만나고 이런 유형의 사람들을 만나지 말고, 또 이런 모임은 가고 이런 모임은 가지 않고, 회복의 방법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런 것들에 있어서 이제 조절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표현하면 제일 좀 편하냐면 알코올 중독이랑 좀 비교하면 좀 편하더라고요. 이제 알코올에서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이제 내가 이제 알코올에 대해서 무력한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그래도 마시고 싶어가지고 이제 조절을 하는 거죠. 이제 한 잔만 마신다. 아니면 하루에 반 병만 마신다. 사람들이 있을 때만 먹는다. 또 양주만 먹는다. 아니면 이렇게 해서 이제 저녁에만 먹는다. 사람들이 있을 땐 안 먹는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제 많이 이제 조절을 하는데, 이제 결국 다, 일단 한 잔이 들어가면 이제 재발을 해서 완전히 이제 미끄러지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절로는 안 된다. 아예 이제 끊으려는 시도들을 해야 된다. 아예 그 문제에서 회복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 역시 이제 성인 아이 기질에서도 이제 마찬가지거든요. 이제 겉으로는 어른이지만 속사람이 어린아이여서 여러 두려움의 문제, 이제 낮은 자존감, 공포, 또 일을 잘 못하는 거, 또 여러 성과 또 일과 또 음식에 이제 조절을 못하는 문제들을 갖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이제 문제들이 있을 때 이제 조절을 하는 거죠. 이제 조절을 못하는 건데 이제 조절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뭐 예를 들어 음식을 이제 아니 그보다는 그 뭐 인간관계에 있어서 내가 뭐 이런 유형의 사람은 내가 어려워하니까 이런 유형의 사람은 만나지 않는다. 이런 시간대는 내가 힘들어하니까 이런 사람 시간대는 힘들어한다. 안 만난다. 뭐 이런 유형의 사람들만 만난다. 이렇게 한다. 이렇게 저렇게 한다 하면서 계속 방식을 바꿔가면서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회복이 어떻게 이제 시작을 하냐면 근본적으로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힘이 없다. 여기서부터 사실 시작을 하게 되거든요. 거기서 인정이 돼야지 이제 뭔가 외부의 도움도 받고 뭔가 외부의 이제 그런 이제 지침들을 따라가게 되는데, 이제 내가 조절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걸 계속 내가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부분에서 이제 됐느냐? 아니요, 저는 되지가 않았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인아이로서 이제 이 사람들과의 관계에 공포가 있고 잘 유지하지 못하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많은 방법들을 많이 사용했어요. 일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했는데 이제 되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관계들을 이제 처음에 맺고 이렇게 사람들과 관계에서 이제 공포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 낮은 자존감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회복을 하려고 애를 많이 썼는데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뭐 사람을 요런 유형의 사람을 만난다, 요런 장소만 간다, 요렇게 했을 때만 간다, 막 이렇게 하는데 이게 안 되고 돌발적으로 그런 상황이 이제 생길 때도 있고, 또 그런 상황에서도 이제 내가 갑자기 이제 그 성인아이 기질들이 올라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외부의 어떤 상황들이나 어떤 행동의 패턴들을 바꾸어서 되는 문제는 아니더라. 이거는 정말 그 자신의 근본적으로 그 안에서의 어떤 힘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더라. 이런 생각을 제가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생각을 하게 됐고요. 뭐랄까, 안 되는 거죠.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부분에서 엄청 노력을 많이 하고 조절하고 애쓰고 이런 것들 많이 했는데 결국은 다 실패했습니다. 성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제 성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있었는데 이제 조절하는 거죠. 뭐 사진만 본다, 아니면 포르노도 뭐 세미한 것만 본다, 아니면 뭐 이제 보기만 하고 마스터베이션 안 한다, 뭐 아니면 길거리 여성들만 뭐 이렇게 한번 슬쩍 본다, 뭐 하여튼간 이렇게 뭐 하여튼 조절을 엄청나게 많이 하려고 많이 애를 썼죠. 뭐 1년에 뭐 한 번만 한다, 아니면 뭐 이렇게 조절을 많이 했는데 이게 근본적으로 내가 끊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으면 도저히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절로서는 실패했습니다. 저는 안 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이 회복에 있어서 이게 뭔가 회복을 조절한다라는 느낌으로 하는 것에 있어서는 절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회복을 이미 어느 정도 해본 사람들은 여기에 대해서 대부분 공감을 해요. 공감을 하는데 동의를 해요. 근데 회복을 잘 해보지 않았거나 아니면 회복의 초창기에 있는 사람들, 또 옆에서 조언하는 사람들은 요 방법을 많이 얘기해요. 뭐 운동을 해봐라. 아, 좀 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 것 같다. 좀 많이 자라. 뭐, 좀 이렇게 용기를 내보면 어떠냐. 또 사람들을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보면 어떠냐. 그런 유형의 사람을 만나보지 않으면 어떠냐. 아, 뭐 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그거의 그 뿌리는 조절이거든요. 이걸 내가 조절할 수 있다는 생각 가운데, 극복할 수 있다는 생각 가운데 그것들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취지의 여러 이 뉘앙스들이 있는데 사실 성인 아이의 이 저희가 이 영상, 긴 영상의 앞부분에 이제 얘기했는데 우리의 대상은 누구냐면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끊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찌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우리의 대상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저희들 이게 조절한다는 것은 뭐냐면 내가 회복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예 애초에 그래서 되는 사람이라면 저희의 그 대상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저희의 대상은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거를 좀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고, 특히 뭐 음식이든 성이든 또 일이든 또 그의 어떠한 문제이든 또 성인아이적인 기질든 사람에 대한 공포든 낮은 자존감이든 인간관계에서의 미숙함이든 또 뭐 인정에 대한 집착이든 통제에 대한 욕구든 분노든 뭐 어떤 것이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되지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저는 이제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뭐 여러분들 각자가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제 저는 조절해서 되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런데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 좀 인사이트를 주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또 홈페이지와 모임의 홈페이지와 또 개인의 홈페이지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